스마트폰으로 영화 만드는 거, 이거 새로운 아이디어인데요. 너무 새로운 세계를 배우게 돼서 정말 행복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배울 수 있어서 좋았고요. 앞으로 직업에까지 발전시킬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같이 배웠으니까 앞으로는 같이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봉사할 수 있는 길이 있다면은 같이 협조하겠습니다.
8주 동안 영화 만들기에서 공부하면서요. 동영상 잘 찍는 법 배웠고요. 편집하는 법 배웠고요. 연기하는 법 배웠고요. 짧으나마 굉장히 보람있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뿌잉뿌잉 신영상 시대를 만나게 되어 대단히 즐겁고 보람찬 나날이었습니다. 여러분, 저희들과 같이 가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영화교실을 통해서 극영화 만들기, 자전영상, 다큐 만들어가는 과정을 공부하였습니다. 그 짧은 8주 동안에 어떻게 해낼까 궁금했는데 박일 선생님과 오경순 선생님의 노하우로 거뜬히 이렇게 좋은 결과를 만들어 주셨네요.
여러분과 영상시대 영상반을 같이 공부하게 돼서 참 반갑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진을 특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반이 생기게 돼서 저는 너무나 기뻐요. 사랑해요.
50 플러스 영상시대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 적극적으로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박일 선생님, 오경순 선생님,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세요. 저를요.
저는 여기 영상반에 와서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됐어요. 이 시사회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 하는 것도 많이 보고 저도 자극받아서 저도 뭔가 자꾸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그런 마음뿐입니다.
처음에 이 영화 만들기 프로그램에 참여할 때는 편집만 배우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왔었는데, 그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밖에 직접 나가서 찍어보기도 하고 또 극 영화에도 이렇게 참석해보고 참여해보고 하면서 굉장히 제가 좀 더 적극적으로 변하는 모습을 이렇게 발견하게 됐어요.
저는 이 수업을 듣고 나서 새로운 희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요즘은 시대가 영상 시대이기 때문에 더욱이 세상의 아름다움을 영상으로 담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는 실습 위주로 교육을 하고 있어가지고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되었고, 극영화를 찍는다든가 다큐멘터리 찍는 과정에 있어가지고 거의 출연도 하고 참 재미가 있었습니다. 여기는 8주 하고 영화도 만들고 해가지고 상당히 깜짝 놀랐습니다. 네. 오늘 나온 작품들도 보면은 상당히 참 재밌고, 야, 이걸 우리가 만들었는가 좀 의심할 정도로 좋은 작품이 나왔길래 참 보람이 있었습니다.
동영상을 배우기 시작하였고 새로운 많은 기법을 배우게 되었고 앞으로 많은 실생활에 응용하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 시대라는 커뮤니티를 만들므로 인해 가지고 새로운 기술들을 연마할 수 있는 좋은 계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 영화 만들기 과정을 제가 수강하면서 많은 분들과 교제할 수 있어서 참 좋았고요. 직접 영화 감독님을 만나서 이렇게 영화 촬영하는 것과 또 인터뷰 따는 것 등 여러 가지를 배울 수 있어서 아주 유익했던 시간입니다.
이번 기간 중간에 좋았던 점은 미디액트라는 그 기관을 방문해서 거기서 편집 수업을 했고요. 또 여러 가지 전문 작가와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요. 그게 아주 좋은 기회였고 이후에 영상시대라는 커뮤니티를 구성하여서 거기에 참여할 생각입니다. 이후에 변화하는 저의 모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니어가 할 수 있는 일이 영화 만들기 외에 더 좋은 대안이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영화 만들기에 많이 참석해서 좋은 시간을 보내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어려웠지만 재미있었습니다. 8주차라는 짧은 기간 동안 이만큼 성과를 낸 것은 두 분 지도 강사님의 헌신적인 노력의 결과였다고 생각합니다.
수료 과제를 내면서 식음을 전폐하고 숙제를 했는데 하고 나니까 해냈다는 뿌듯함과 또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영상 제작을 통하여 사회공헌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더 나아가서 수입원으로 이어지기를 기대하는 바입니다. 특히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어주신 도심권 인생 이모작 지원센터와 영화 제작에 눈을 뜨게 한 두 분 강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50 플러스 영상시대 여러분, 우린 끝내 해냈네요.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딱딱한 이론 수업에서 벗어나 우리는 바로 현장 속으로 뛰어들었죠. 그리고 거기서 카메라 워킹, 동영상 촬영, 편집, 거기다 명연기까지 펼치며 여러분들이 출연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오늘 그 결과물인 극영화 첫사랑, 다큐멘터리, 통일시장과 추억 더하기, 거기다가 자전영상까지 모든 걸 가지고 시사회까지 열게 되었습니다. 그런 여러분이 자랑스럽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영화를 좋아하고 영상 만드는 것에 관심이 있으신 여러분들과 함께한 지난 시간이 제겐 너무 행복했습니다. 영화를 찍고 작품을 만드는데 여러분께서 진짜 열심히 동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성대하게 시사회까지 열게 돼서 강사로서 진심으로 고맙고 긍지를 느낍니다. 내년에는 여러분들이 만든 작품을 영화제에도 출품을 한번 해보고 싶고요. 50 플러스 영상시대의 시사회를 외부 대형 극장에서 한번 개최를 해보고 싶어요. 여러분들과 함께라면 가능하지 않을까요?